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짜세가 뒤지는 그런 차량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아반떼AD 밸류 플러스 차량인데요. 그냥 아반떼AD 차량이 아닙니다. 아반떼 스포츠 차량도 아닌데 아반떼 스포츠처럼 이렇게 개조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험료는 일반 아반떼AD 스포츠 차량인데 아반떼 스포츠 차량처럼 이렇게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보시면 돈을 되게 많이 들어놓은 차량이에요. 가변배기 구조 변경 완료된 걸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펠라사의 디스크, 브레이크 이렇게 순정으로 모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순정 HID도 구조 변경을 완료하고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반떼 스포츠 핸들이 달려있고 크루즈 컨트롤 작업도 되어 있고, 이게 되게 비싼 쇼바 중 하나인데 GRBS사의 일체형 쇼바 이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시리얼 1년 번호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루프 스킨 이렇게 예쁘게 작업이 돼서 빨간색 바디에 이렇게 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82,000km 주행한 차량인데 6만 km의 쇼트 엔진을 교체한 그런 차량입니다. 솔직히 이 차량은 아반떼 그냥 AD 밸류 플러스 차량의 보험료가 나오는 차량인데 AD 스포츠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되게 보시면 전차주님이 애정을 가지시고 차량을 예쁘게 타신 그런 차량이에요. 지금은 가변 배기가 꺼져 있는 상태인데 그냥 아반떼 AD의 배기음을 들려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러나 차량을 이렇게 탑승하고 이렇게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한 배기 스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키게 되면 idling 상태에서도 배기 소리가 다르죠. 근데 이렇게 밟게 되면 이렇게 달리고 싶을 때 그냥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예쁜 배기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리다가도 가변 배기를 이렇게 끄게 되면 그냥 아반떼 AD 차량처럼 이렇게 주행이 가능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아반떼AD 그냥 일반 노멀 차량이지만 아반떼AD 스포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D컷 핸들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이렇게 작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티한 주행 가능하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아니 열선 핸들도 여기 핸들에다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순정 버튼으로 작업을 해놨고요. 열선은 양쪽 모두 들어가 있지만 통풍 시트는 이게 그냥 더미 버튼이에요. 그래서 그냥 버튼만 있고 요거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6만 킬로의 쇼트 엔진을 교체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2만 킬로 탄 차량이랑 거의 동일한 상태입니다. 실내 상태 이렇게 너무 깨끗하고요. 일반 아반떼AD 밸류 플러스 차량에 이렇게 많은 튜닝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속주행 시 편리하도록 크루즈 컨트롤 또한 계기판 코딩하고 핸들을 장착하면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되게 재밌는 차량입니다. 일체형 쇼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되게 재밌는 차량이고 GRBS사의 이런 보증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정 요 쇼바가 들어갔기 때문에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어봉도 이렇게 스포티한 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아반떼AD 차량의 보험료를 내면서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아반떼 스포츠 차량은 보험료가 젊으신 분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차량이에요. 그러나 이 차량은 아반떼AD 밸류 플러스 그냥 노멀 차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잘 관리된 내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만큼 차량을 아끼면서 타셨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body kit도 이렇게 예쁜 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차량은 아반떼AD 밸류 플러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000만원 가까이 되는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현재 쇼바 보증서 비롯해서 이렇게 브레이크 디스크 상태도 양호하기 때문에 그냥 기름만 넣으시고 재밌는 드라이빙 즐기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이고 가변배기 소리 너무 예쁜 차량입니다. 달리고 싶을 때 가변배기를 열어서 달릴 수도 있고 배기음 즐기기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은 모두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 자동차 검사 시에도 걸릴 사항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가변배기 이렇게 예쁘게 작업돼서 이렇게 짜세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물이 더 예쁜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영상 상단에 위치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